친구들 안녕! 난 자동차 정비사 하나 누나예요.
친구들 안녕! 난 친구들의 교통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교통경찰관 루키라고 해. 반가워! <laughs> 근데 하나 누나, 우리 꼬마버스 친구들은 다들 어디 간 거죠?
아, 우리 꼬마버스 친구들은 지금 한참 바쁠 거예요.
어? 왜요? 아, 혹시 도로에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건가요? 아니면, 아, 우리 친구들 혹시 말썽이라도 부리고 있는 건 아니겠죠?
아니, 사실은 말이죠. 아니, 사실은 <laughs> 우리 꼬마버스 친구들이 모두 뮤지컬 공연 연습을 하고 있대요.
뮤지컬 공연이요? 와, 우리 친구들 정말 대단한데요? <laughs>
네, 12월 25일부터 2월 2일까지 코엑스에서 개구쟁이 꼬마버스들의 재미있는 이야기와 신나는 음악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해요.
와우, 저 벌써부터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. <laughs> 그럼 우리 꼬마버스 타요와 친구들, 그리고 하나 누나와 루키까지 모두 만나볼 수 있는 거겠네요.
그럼요, 루키. 친구들, 12월 25일
코엑스 컨퍼런스룸에서 만나요!
만나요.
올겨울 최고의 기대작 꼬마버스 타요와 하하호호 노래자랑. 역대 최고 캐릭터 꼬마버스 타요와 함께 신나게 놀아봐요. 2019년 12월 25일 코엑스 컨퍼런스룸에서 만나요.